50 이후의 삶, 흔들리지 않는 뿌리가 필요합니다. 수천 년의 지혜, 공자님께 길을 묻습니다. 첫째, 배움의 즐거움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학이시 습지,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나이가 들어 멈추는 것은 없습니다. 새로운 지식을 통해 우리는 삶의 활력을 얻고 노년을 즐겁게 바꿀 수 있습니다. 둘째, 조급함을 버리고 인내입니다. 소불인즉난대모, 작은 것을 참지 못하면 큰 일을 망친다. 노년의 지혜는 기다림에서 나옵니다. 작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긴 호흡으로 삶을 바라보는 평화가 필요합니다. 셋째, 진정한 친구를 얻으십시오. 공자는 무우불역이자 나보다 못한 사람을 벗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나를 이끌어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벗과의 관계가 노년의 가장 든든한 재산이 됩니다. 외로움을 이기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공자의 세 가지 지혜. 오늘부터 매일 마음속에 새겨보세요. 당신의 인생 후반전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이 지혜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하고 다음 이야기로 함께 해주세요.